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이게 지금 되는 건가요? 이거 하루가 걸린다고 해서 지금 미리 한번 해 보는 거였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지금 나요? 이거 하루 걸린다고 그래 가지고 미리 한번 해 보는 거였는데 내려가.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 제가 오늘 원래 노래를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새우 많이 받으세요 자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밥 줬어요 추르도한 줬어요 근데 제가 완벽, 완곡을 할수 있는 노래가 별로 없어요 추천해주신 분들 중에 감사합니다 잘 부르는 건 아닌데, 그래서... 노래는 취미입니다. 노래는 취미고요. 어... 오늘 손님 없어요. 0310에서 입었던 니트는 일랑 거예요. 일랑 슬림핏 골지 니트예요. 그거고, 그리고 죄송해요 <laughs> 성진님 파이팅! 어신 씨가 많네요 신씨 은근 없는데. 다 기억하고 있어요, 제리 님 n 가 인상 인상 깊은 사람...분들은... 나는 e I'm g o 음 n g 자, 이제 스퀘어 볼게요. 그날 밤, 그날 밤 제가 넣어두겠습니다. 플레이 카더가든, 아니 카더가든 아는데, 나무는 몰라요. 이렇게. 근데 MR 들리세요? 음... 부글드 알겠습니다. julia you're hard on me without noticing i'm so so broken like. 아니, 이게 손님 올까봐 눈치 보는 것도 있는데요. 제 카페가 옆에 다른 뭐 미용실도 있고, 옷가게도 있고, 그래가지고, 노래를 크게 부르면, 약간 조금 민망할까봐. 그녀가 말했다. 그거죠, 그거. 나는요, 난. 나는요, 나는요. 어, 손님 오셨다. 잠시만요. 됩니까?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노래는 배운 적은 없고 그냥 진짜 그냥 취미입니다. 카페 의정부에 위치 있습니다. 자, 부를게요. 그녀의 웃음소리뿐. 그것도 좋아요. 그... 거뭐였아 가사가 또 기억이 안나네 음음음음 <목소리가> When you feel so bad Just turn around From the ages That passed away s m a l l my cookies always On the table I feel much better After just a bite Remember, I me always say goodnight to you. You were always so alone and then you really a girl. But the same, I still need I could use my love to be your friend. It's awful, but I'll be your family. Family Snowman. Don't cry, snowman, not in front of me. I'm going to c a t a t e a i can t c e d a r i n g l e d c h not Chimmy. Best p a I said no thanks to you. You asked me if I was okay. What if I wasn't living is fine. We 는요 3년 전 t i 습니다 2017년 2월인가 3월? Living is fine. Just I don't wanna be falling behind again like every time, like every moment. 너무 장난식으로 불렀나? 이러면서 장난식으로 불렀잖아요 ㅋ <laughs> ㅋ 아! 그거 알아요 I'm your bunny and I When you go to sleep I'm your woman 딴딴 딴딴딴 Get away from your own sorrow Let the sun come through your window. I don't have to open a wide, but I want to meet me. Never know how much your voice attracts me, boy. Special in no... popo 백예린님. popo. 음. 북복 제가 옷을잘입지 못하는데 괜찮으세요? 라라라 <laughs> <laughs> 노래 중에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음 I buy my blue. I buy my blue. And I see you again. e y y b l o e t h e I d o n e e n go i m to roll. And I'm going to get it d o 저는 그때 본날 훨씬 그 전부터 은근 했을 텐데, 어쩌면 헤어질지 네책 좋아합니다. 맞아요 행복해하는 o o 가 싫어요. g o 나요. 나를 사랑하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 아니면 에세이 좋아해요. 에세이랑 지식이 늘어나는 책 좋아해요.

지대도 얕, 지금 보고 있어요. 이젠 그 자리, 맞아요. 난데요 아니. 서 그대 때문에 아플 나를 만나지만 사랑할 수 없는 그대를 보면 아픈 가슴도 쓰러져만안 되나요 나를 사랑 내일 영업은 토요일입니까? 토요일은 영업 12시부터 4시까지 할것 같아요. 아마? 아마도? 인스타에 노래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요 아널로이드 브이넥 롱 슬리브 니트, 차콜, 해리포터 니트라고 치면 나온대요. 이별 노래 좋아하죠? 원래 노래는 이별 노래가 맛있잖아요. 밤하늘의 별을 아까 불러드렸는데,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끝나지 말아줘 어 근데 이게 원래 그냥 제가 올리고 싶을 때 올리는 게제주 목적이었어서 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What is your Instagram name? Just just TSU TSUJ. Thank you.